아유, 벌써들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 누군가하고 나온 거야? 많이들 먹었구나. 알았어, 밥 줄게. 어휴, 저기가 먹네. 응, 구경이가 추루를 먹고, 어, 소심이는 닭가슴살을 먹습니다. 빠니가 여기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저기 빠니가 보입니다. 빠니 저 눈, 눈동자 반짝반짝 하는 거 보이죠? 제가 빠니입니다. 아, 숨었네. 빠니가 저기 있네요. 저기 눈동자 보이죠? 빠니가 저 소시민의 집 그 밑에까지 왔다가 지금 도망갔습니다. 쟤네들도 먹으러 오네요. 가겠습니다. 깜깜해서 잘 안 보이네. 그리고 저놈 색깔이 원래 검해갖고. 얌전아. 아유, 얌전히 컨테이너 밑에 있었네. 얌전히. 아유, 우리 얌전히 야옹 야옹. 아유, 발라당 새벽 발라당. 새끼. <laughs> 얘는 간단하게 딱 한두 번 하고 끝내. 여러 번 안 해. <laughs> 야, 이놈 봐라. 밥그릇은 왜 저, 저러, 저렇게 난리를 치냐. 끌어내놓고 저기다. 너 밥, 밥 저기 있는 거 먹을 때까지 너 여기다 밥 담아주지 말아야겠다. 밥그릇 갖다 왜 그래? 쟤 봐, 쟤 점잖게 있잖아. 너는 왜 그러냐 도대체. 밥그릇을 왜 뒤집어 엎어놓고 이렇게 난리를 쳐 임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었냐? <laughs> 아유, 무서운 놈다. 이제 얌전히 줘야지, 얌전히. 야, 이건 얌전히 밥이야, 인마. 너가 맛있어 해서 준 거지. 원래는 얌전히 밥이야. 얌전히 밥이지, 그지? 어이, 적게, 우리 얌전히. 좀 기다려. 여기다 해줄게. 어이, 잘 먹네, 우리 얌전히. 최고다. 아유, 우리 얌전히 최고야. 응? 이렇게 잘 먹나, 우리 얌전히. 화이팅! 예. 컨테이너 밑에서 춥지 않았어? 너 자던 데 있잖아. 저 폐가 안에 들어가서 잤잖아. 컨테이너 밑에, 아, 거기도 옛날에 고양이들 살았다. 거기 어떻게 고양이들 따뜻하게 하는 게 있어. 메리야, 산책 가자. 어? 산책. 새벽에 이렇게 일찍 산책 나온 애는 너뿐이 없을 거야. 그지? 우리 동네에서 산책 다니는 애도 뭐 몇 안 되지만은 이 새벽에 산책 다니는 애는 너뿐이 없어. 우리 동네에서 산책 다니는 강아지 뭐 몇 마리나 되는지 알아? 너희들 빼고는 한 마리뿐이 없어. 저쪽에 그 코리 비슷하게 생긴 한 놈 끌고 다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 묶여 있어. 응? 내가 세 마리 맨날 산책시키는 거 알지? 어, 알았어. 나가자. 아유, 우리 새봄이 왔어. 아이, 착하다. 우리 새봄이. 아이, 착해. 이리 와. 아유, 얼른 와, 얼른 와. 어, 땅, 아유, 거기서 할 거야? 아유, 됐어. 너 소문났어. 너가 일 등이래. 발라당 일 등. 얼른 와. 아유, 두 번, 두 번 그만해. 옷 다 버려. 이리 와. 야, 차 온다. 응. 이리 와. 아유, 두 번 했지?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암만 해도. 어? 아니야? 끝이야? 음. 아유, 세 번. 어, 세 번만 하자, 오늘. 응? 응? 세 번, 세 번만 해. 옳지. 이리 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아껴도 나중에 많이 해. 어이, 착하다. 어. 어, 우리 새봄이 잘 먹는다.
오늘은 가면이가 안 보이네. 가면아! 노랑아! 어디 갔지? 안 보이네. 응? 가면이가 안 보여요. 어디 갔나? 안 오네. 녀석 오면 내가 이거 이렇게 차려놨는데 와서 먹어야지. 응? 여기 밑에다 내려놓을게. 밑에다. 밑에다. 야, 여기다. 여기 내려와서 먹어. 응. 깜깜이가 왔습니다. 뭐야? 아, 이거 왜 자꾸 <laughs> 깜깜이가 먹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농장 주인님이 지금 저
강아지나 사가세요.
예?
강아지나 좀.
강아지 가져가라고요?
예, 사가시라고.
<laughs> 우리 집에도 세 마리 있어요. <laughs>
강아지.
아, 저거 힘들어요. <laughs> 여기 사장님이 지금 어, 총각김치를 줘서 지금 또 갖고 갑니다. 아유, 이건 맨날 신세만 지네. 그 친구는 오늘 안 나왔어요. 고양이 밥 주지 말라는 친구는. 자, 이렇게 주고 갑니다. 지금 그 앨리스가 먹고 있고, 저기는 지금 뭘로는 저 고추밭에 숨어 있습니다. 새끼 지금 한 마리가 대, 머리를 내밀었었어요. 저기서. 어, 쟤네, 쟤, 쟤는 똑순이네. 똑순이가 저기 있습니다. 어, 똑순이가 나왔습니다. 똑, 똑순이가 나와서 먹고 있습니다. 한 마리인가? 더 있을 텐데. 앨리스가 이게 뭐, 어, 언니가 다 먹으면 어떡해. 저 녀석이 왜 그릇을 밟고 먹지?
멀로는 저기 숨어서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니, 저렇게 하면 밥이 쏟아지는데. 앨리스가 밥그릇을 밟고 있습니다. 옆에 똑순이가 먹고 있고, 음, 똑순이 말고 다른 애들은 없나? 나올 텐데. 와도 이렇게 밥을 주고 갑니다. 주면 다 먹어요. 그, 예, 멀로가 새끼들을 데리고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저기 한 마리 나왔다. 저 녀석 누구냐? 얘는 희망인데? 희망이가 나왔습니다. 희망이는 여기 사네. 어, 어, 저기도 또 있네. 쟤는 똘똘이 같습니다. 저 녀석 겁이 많은데. 아, 똘똘이도 나왔습니다. 똘똘이랑 희망이. 저쪽에는 똑순이가 있었고, 예, 금쪽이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네. 금쪽이는 아직 안 나오네. 지금 똘똘이랑 희망이가 먹고 있고, 저쪽에는 똑순이가 있습니다. 아이, 잘 먹는다. 예쁜 녀석들. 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 고식이나 햇빛 쬐고 있나? 안 보이네. 나나가 슬슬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이, 착한 녀석다. 제가 걸어가겠습니다. 어우, 나나가 많이 걸어 나왔네, 혼자. 고식이는 저 비닐하우스 있는 데 있습니다. 지금 저 녀석. 여기서 햇빛 쬐고 있어요. 안 나와요. 꼼짝도 안 해. 아, 나나 착하다. 아유, 우리 나나. 아유, 나나 착해. 저기서 발라당할 것 같은데? 응? 안 해? 고식이는 저기 있습니다. 비닐하우스인데 저기 지금 햇빛 빠르게 하고 있어요. 아유, 나나 발라당 안 했어 아직. 어? 지금 지켜보고 있어. 아유, 야, 거기서 발라당하다 빠져. 개천으로. 조심해. 어? 아이, 아무 데서나 발라당하면 어떡해. 거기 빠진다. 거기 개천. 이리 와. 아, 빠져, 빠져, 빠져. 일로 와. 야, 거기서 발라당을 하면 어떡해. 음.
고식이 저는 봐요. 저기 가만히 있어요. 내가 오기만. 지금 여기서 지금 나나는 발라당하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발라당 챔피언 도전을 하고 있는 애인데, 얘랑 아, 방울이랑 그 다음에 저 새봄이랑 셋이서 지금 발라당 시합 중이에요. 인기 투표 중이에요. 누가 제일 잘하는지, 응? 구독자님들이 해줄 거예요. 누가 발라당 제일 잘하나. 응? 아유, 우리 나나 꼬랑지 트는 것도 잘해. 이야, 펌바 이거. 응? 가자. 이거 봐요. 졸래졸래 쫓아오는 거지. 그림자 보면 나나가 옆에 착 붙어서 쫓아오죠? 이거 봐요. <laughs> 어, 착해. 이렇게 쫓아옵니다, 나나가. <laughs> 야, 인마, 너 뭐냐? 어? 너는 왜 안 와? 너는 고식이 왜 안 오냐, 이놈아. 밥만 먹으려고 그러고. 어? 뭐 야옹이야, 인마. 가자. 어휴, 나나. 나나가 그림자를 이끌고 저를 쫓아오고 있습니다. 나나 이놈은 아주 그냥 뭐 서비스가 없어. 밥만 받아 먹어. 어? 고시가, 아니, 저, 고시가 너는 나나 하는 것 좀 보고 배워. 나나는 그렇게 반갑게 하고 그런데 너는 딱 앉아있다가 밥 주면 받아 먹냐, 이놈아? 어휴, 못됐어, 저놈. 농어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망둥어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갈등이 많겠는데, 생선 좋아하는 애들이 저거 쳐다보고 밥 한 번 먹고 저거 쳐다보고 밥 한 번 먹고 그러나? 어? <laughs> 이 재미나다.
여기도 이렇게 외양간 컨테이너에 밥 싹 빈 거 다시 보충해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체리가 없어 갖고 저 위로 갑니다. 제 솔로몬이 여기 와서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캔 하나를 줬습니다. 먹으라고. 저 녀석이 아주 여기 주인 따라서 맨날 나와 있어요. 예. 어, 솔로몬 저놈 양양 기리는 게 아주 그냥. 체리가 여기서 옹색하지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무슨 닭장 같은 거였었나 봐요. 그 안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 음. 많이 먹어라 체리야. 사료랑 캔이랑 같이 줬습니다. 음. 아유, 우리 가엾은 체리 먹고 싶네라. 음. 큰 고양이로 성장해서 이 동네 대장 고양이가 되라 체리야. 알았지? 오늘은 컴컴이랑 더컴이가 다 있습니다. 비가 올라 그런지 하늘이 많이 흐렸네요. 아, 많이 먹어라. 더컴이와 컴컴이.
님아, 야옹. 아이, 저기. 아유, 우리 꽃님이 발라당 한번 해봐. 아이, 착해, 발라당. 꽃님이 발라당 아주 우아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꽃님이 최고다. 아유, 우리 꽃님이 발라당은 격조가 높고 품위가 있어. 응? 아이, 잘해. 밥 줄게. 어디 갔어? 깜짝이 안 보여. 어, 깜짝아! 안 보이네. 어디 간 거야, 이 녀석? 밥 먹을 때 되면 와야지. 어딜 싸돌아다녀? 해 떨어지면 들어와야지. 깜짝이 이 녀석 어디 간 거야? 어?